그 지금 몇 시부터 나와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8시에요,
8시. 오래 하셨구나, 그러면.
한 3시간? 지금 10시 됐어요?
예. 10시 넘었어요.
아, 10시 넘었어요.
예.
3시간이죠. 만조가 12시 넘거든, 1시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만조 때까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만조되면 거꾸로 나가야 되니까.
이게 하루하루가 물때가 틀려요.
예, 그렇죠.
오늘은 7시 반부터 만조가 시작했으니까, 이제 내일은 8시.
그래서 오늘 몇 마리쯤 잡은 것 같아요?
20마리.
20마리. 한 마리 5,000원?
아니, 지금 가격이 안 정해졌어요.
가격, 보통 얼마 정도예요?
올해 가격이 3,000, 2,000원 그 사이에 되죠.
2,000원?
예, 2,500에서 3,000원.
2,500원? 2,000원이면 10마리면 2만원, 4만원. 20마리면 4만원이네.
옛날에는 <clears throat> 그래도 기본적으로 나가면은 한 300마리씩 잡고 이래야 되는데 요즘은 산에를 멸당이 진짜.
아, 300마리. 예. 그러면 이것도 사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그 사람이 그러면 육지로 가서 팔고.
예, 예.
아, 이것도 복잡하구나.
이게 실뱀장어 이게 한 방이에요. 수북구멍.
예. 그럼 100마리 잡으면 그래도 할만한데, 100마리면은 2,000원, 2만원, 20만 원이니까.
예, 100마리만 할만한데 안 돼요, 안 돼요. 요즘에는 진짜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음.
옛날에 완전 틀려요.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나가면 한 2, 300마리씩 기본적으로 잡았는데 요즘은 안 나와요.
아. 그러게 장비가 좋아서 잡기는 좋을 것 같은데.
예. 그러고 또 이것도 너무 날이 또 새고 이래도 또 작업이 안 돼요.
옛, 예.
파도가 너무 세면은 또 안 들어와요, 바늘이.
옛날에는 한 손으로 후레쉬 비치고 막 그렇게 잡았는데.
예. 통 나놓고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이것도 할래도 돈을 한 280만 드려야 되니까 엄두를 못 내죠, 또 하나 선택한다는 거.
예.
그러다 못 잡아보면 이제 빡도.
그러게.